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8월 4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 들어서 이뤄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갈 영적인 힘을 공급해 주시고 오늘 새벽에도 친히 주님께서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말씀의 능력을 덧입고 하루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와 한 주간 동안 저희들을 주님께서 어떤 삶으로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그리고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의 축복을 누리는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요, 열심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무엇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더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갈수록 믿음이 자라나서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겁니다. 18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18절부터 보니까 두아디라 교회가 나옵니다. 여러분, 당시 두아디라는 길드라는 상인조합이 발달한 상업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생산된 자색 옷감은 비싼 값에 팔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주님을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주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유심히 살펴보셨는데 무엇을 보셨을까요? 사업, 즉 주님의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쭉 보시다가 칭찬하십니다. 특별히 19절을 보니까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에는 이처럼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너무나 미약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그들의 행위, 이런 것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더욱더 커져 갔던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동안 두아디라 교회가 했던 일들을 계속 지켜보시다가 이렇게 칭찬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믿음의 열매가 더 많아지기를 기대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믿음이 성장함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불꽃 같은 눈으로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지금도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세밀하게 살펴보셨던 주님은 오늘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지금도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삶 속에서 나타났던 믿음의 삶, 주를 위한 헌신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있는지를 주님께서 유심히 지켜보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지켜보셨다가 이런 믿음의 삶 때문에 우리를 칭찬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더욱 주를 위해 헌신하며 주님을 더 사랑하며 이웃을 더 사랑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을 향한 더 깊은 믿음으로 살면서 더 섬기며 더 인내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거짓된 가르침을 배격할 수 있도록 바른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20절부터 보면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책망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칭 여선지자라고 하는 이세벨을 두아디라 교회가 용납한 것을 책망하십니다. 자, 20절 하반절을 보니까 이 여선지자라고 하는 여인이 자신에게 있는 영적인 권세를 이용해서 성도들을 미혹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을 뿐만 아니라 우상 신전에 여사제들과 음행하도록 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긴 했지만 두아디라 교회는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22절을 보니까 주님께서 이세벨을 침상에 던지실 것이며 그의 자녀를 죽이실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특별히 침상에 던진다라는 표현은요, 병에 걸려서 앓아 눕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23절 하반절을 보니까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24절을 보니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 중에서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에게 미혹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24절을 보니까 이들은 자칭 여선자의 잘못된 가르침을 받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사탄의 깊은 것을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런 자들을 향해 뭐라고 하십니까? 25절을 보면 다른 짐으로 지울 것이 없노라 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하십니다. 즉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 믿음, 바른 믿음을 굳게 잡고 있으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의 남은 자들처럼 거짓 선자의 거짓 가르침에 속지 않도록 진리를 바르게 분별하는 바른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셋째로 믿음을 지켜내고 주님이 주시는 영광스러운 권세를 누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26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이기는 자와 끝까지 주님의 지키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상을 주신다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철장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다스리게 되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나오는 철장은요, 강력한 통치를 상징합니다. 또한 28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새벽별이라고 소개하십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가 받는 상급은 무엇이라는 겁니까? 주님이 이기는 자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는 축복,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서 주님과 영원한 사귐을 갖게 되는 것, 이것이 상급이라는 겁니다. 자, 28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끝까지 진리를 굳게 잡고 거짓 교훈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이런 영광스러운 권세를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장차 누릴 영광스러운 권세를 기대하면서 현재 주어진 직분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4절 말씀처럼 세상 권세는요, 잠시 있다 시들어져 버릴 꽃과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약속하신 영광스러운 권세와 주님의 나라는 영원토록 쇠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세상의 부귀영화를 추구하기보다도 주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주님의 뜻대로 충성되이 감당하면서 영원을 잘 준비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갈수록 믿음이 자라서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시고 바른 영적인 분별력으로 거짓된 가르침을 배격하고 진리를 지키게 하시고 믿음을 지켜내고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영광스러운 권세를 누리는 복된 종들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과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8월 14일부터 있는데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날씨를 위해서 은혜 충만한 시간 되도록 또한 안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치동부, 중고등부, 청년부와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임광빈 목사님 신장 담석 제거 시술 잘 될 수 있도록 함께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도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